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 상승은 정해져 있는데 뭔가 꺼림직하다라고 제가 어제 타이틀에 말씀을 좀 드렸고 영상 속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 지수가 지금 뭐 십일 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조정이 예상된다라는 말씀을 또 드렸어요. 이제 뭐 오늘 새벽이 지나가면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텐데 이거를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한다라고 해도 이 셀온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또 관세에 대해서 자꾸 입을 열어요. 이게 근데 어느 정도 내성이 생겨서 시장이 그렇게 막 요동을 치지는 않거든요. 잘 안 먹혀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뭐 엄청난 불확실성으로 작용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하방 압력이 조금 예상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시장을 조금 누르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한 상태에서 누르는 거하고 얘들이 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누르는 거하고는 좀 천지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계속 연이어서 엄청나게 매수하던 걸 이제 슬슬 누르기 시작했다라는 건 차익 실현을 확실하게 하겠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만한 구간이 오고요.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에서도 브리핑을 해드렸죠. 마감 시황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시장 상황도 상황이지만 앞으로 이 주 후에는 네, 우리나라 뭐 민족대 명절 추석이 있기 때문에 긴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추석 전에는 한 칠 거래일 정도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보통 많이 매도를 해요. 시장에서 조정을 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추석이 끝나고 한 오 거래일 동안에는 매수를 합니다. 어떤 엄청난 악재가 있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다시 매수를 하면서 이제 하반기 본격적인 연말 랠리를 만들려고 자리를 많이 잡는 움직임을 보여주죠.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미리 어, 선제적으로 이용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어, 약간 보수적인 움직임 그리고 관망을 해야 되는 움직임이 맞다. 흡사 뭐 올라가더라도 실사 올라가더라도 관망을 하는 게 맞습니다. 십일 거래일이면은 굉장히 좀 바쁘게 올라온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조정을 보여줘요. 그리고 이게 시장을 이끌어 올라간 게 어떤 쏠림이 나온 상태에서 시장의 쏠림, 종목의 쏠림이 나온 상태에서 올라간 시장이기 때문에 거기서의 매도가 나온다라고 하면 시장은 눌릴 수밖에 없죠.
꼬리를 길게 말아 올리지 못한 상태에서 조정을 줬다라는 건 내일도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로 미국 증시 날아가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눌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종목 추천방에서는 어느 정도 포트를 정리를 했죠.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기 종목 같은 경우도 꾸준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제 우려했던 대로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좀 많이 사고 있죠. 지금 이제 절반 왔습니다. 뭐가 절반 왔냐면 이 투경에 대한 부분이 이제 절반 왔어요. 이제 일주일 남았죠. 거래일로 한 오 거래일 정도, 다음 이십사 일 이제 결정을 하고 이, 만일에 풀리게 되면 이십오 일 날 투자 주의로 변경이 된 다음에 다시 순항을 하겠죠. 그 부분을 좀 기다리는 게 어, 맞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오늘 시장이 지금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전반적으로 뭐 모든 종목이 일 퍼센트가 빠졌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은 괜찮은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그러니까 시장을 어차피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조정 구간이 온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상승폭에 비하면 삼 퍼센트는 막 큰 조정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예측되었던 그런 움직임이었고, 제가 이 십일선이 올라와서 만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옆으로 눕힌다라는 거죠. 옆으로 눕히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상승폭이 나오고 옆으로 눕혀야 그 기간만큼의 조정이 다시 상승으로 가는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하반기에 좀 이슈가 계속 계속 있는 만큼, 그리고 수주도 들어오는 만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구간도 굉장히 오랜 기간, 한 삼 개월 정도의 조정을 거쳤죠. 그런 다음에 상승분이 마련이 됐는데, 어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굉장히 잘 짜여진 어떻게 보면 뉴스였습니다. 주주님들이라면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주가 폭등, 수주 폭발, 그리고 슈퍼사이클에 올라탄 HJ중공업이다. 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투심을 자극하는 그런 문구거든요, 여러분들. 이 텐배거, 슈퍼사이클 이런 부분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인의 매수가 그래도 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주목해야 될 내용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요거죠. 어떻게 보면은 연간 이십조 원 규모의 엠알오 시장 지금 이제 하반기 요번 달 말에 현장 실사를 거쳐서 협약이 체결되게 되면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하고 한화오션에 이어서 세 번째 주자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여기하고는, 여기하고는 좀 다르게 이 방산에 대한 경험치가 굉장히 높죠. 에이치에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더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어, 이야기가 굉장히 잘 써놨더라고요. 그리고 그 수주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 창사 이래 굉장히 엄청난 수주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 제가 팔천삼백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이유였죠. 그때는 뭐 마스가라던가 이런 게 부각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거 마스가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시총 이조를 달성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마스가까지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시총 사조를 넘어서 오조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결과적으로는 유상증자도 굉장히 좋은 이슈가 됐고요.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 부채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그것 또한 긍정적인 반응으로 시장은 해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뉴스라고 생각해요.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은 요걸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만일에 만에 하나 조정이 크게 온다라고 해도 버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종목에 대한 어떤 이해도라던가 기대감이 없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눌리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하겠죠. 근데 그럴 만한 상황은 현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옆으로 눕는 게 어떻게 보면 투경 맞고 오거레일 누-, 누운 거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한 오거레일 정도 더 옆으로 눕거나 조정 받고 올라오거나 뭐 이런 모습 보여주고, 투경이 풀리면서는 다시 고개를 들려고 하는 그런 사이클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이고요. 누군가에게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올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가가 상승하면은 뭐 사만 원, 오만 원까지 가는 거는 이 특성상, 에이치제이중공업의 특성상 굉장히 빠르게 도달할 그럴 확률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걱정해야 될 건 시장이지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어떤 의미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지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수급에 대한 부분도 사실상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어요. 얘네가 제가 저, 지난번에도 이럴 때도 말씀을 드렸죠. 얘네가 마음 놓고 뺄 수 있는 이유가 개인들이 잘 받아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보통 빼고 개인들이 받을 때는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개인들은 매수를 하려는 그 자리를 많이 보죠. 얘네는 그 프로그램으로 뭐 사고 뭐 이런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지만 개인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종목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야지만 매수를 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얘네가 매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갔죠. 그러면 얘들의 어떻게 보면 생각과는 좀 멀어진 상황이 연출이 됐고 수익 실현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가니까 이제부터는 다시 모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뭐 오늘 이렇게 뺐어도 당장 내일이라도 시장, 시장에서는 빼더라도 에이치제이중공업에서는 들어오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수급이 엄청나게 중요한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개인들이 굉장히 기대치가 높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개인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덩어리는 어떻게 보면 개, 개인이 제일 큽니다. 개인이 뭉칠 수만 있으면 옛날 뭐 옛날도 아니죠. 불과 몇 년 전 이차전지 끌어올렸던 것처럼 충분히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은 모래알이라 그랬죠. 모래알처럼 이렇게 흩어져 있는데 이게 만일에 어떠한 이슈로 뭉친다라고 하면 그 어떤 수급보다도 강력한 게 개인의 수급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런 상황도 뭐 엄청난 하락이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거래량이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얘네가 뭐 뺄 수 있는 물량이 뭐 무한대로 있는 것도 아니고 빼면은 다시 담아야 돼요. 상승폭에 대한 기대감, 롱의 기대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희 종목 추천방에서는 네, 이제 하반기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제 제가 많이 이 포트를 정리하면서 수익 실현하고 매도를 했죠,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것 같은데 수익 실현을 이렇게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게 지금 다 수익 실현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뭐 많게는 뭐 삼십 퍼센트, 뭐 적게는 뭐 삼 퍼센트 뭐 이렇게도 수익 실현을 했는데 최대한 현금을 많이 보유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뭔가 좀 어, 이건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과감하게 어느 정도 정리를 하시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추석을 기점으로 추석 전에는 주가가 하방 압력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뭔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면 추석이 지나고 나서는 안정적으로 플러스 빨간 상태에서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기회의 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경-, 경험을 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원래는 전체 공개였는데 지금은 주-, 전체 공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요청을 뭐 안, 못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요청을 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승인을 좀 해드립니다. 저녁에 들어 요청을 해주신 분들은 제가 아침에 신청을 받아들여요. 바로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주강민 이기는 종목 추천방, 이걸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보시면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댓글 사용이 중지되었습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댓글 열어놨어요. 어제 열었는데 오늘 먼저 올린 영상들은 반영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유튜브 영상 댓글 활성화했는데 활성화하기 전에 올렸던 영상들에서는 반영이 안 되고, 어, 이제 오늘 지금 이 영상은 아마 공개가 되면은 댓글을 달 수 있을 텐데 영상에 네, 뭐 안 좋은 이야기보다도 응원을 해주시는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시면 힘이 돼서 열심히 또 영상을 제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뭐 시장도 시장이고 뭐 긴 연휴도 연휴고 하반기, 하반기라 하면은 시월 한 중순부터, 그러니까 삼 분기 실적이 나오는 때부터 좀 많이 랠리를 시작한다라고 봐야겠죠. 삼, 사 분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시월 말부터 일월 중순 정도까지는 굉장히 좀, 어, 어차피 대주주 양도세도 오십억으로 결정이 났고 하기 때문에 랠리, 뭐 산타 랠리라고도 하죠. 뭐 좀 연말까지 쭉 이어지기를 바라보는데, 그러면서 시장이 올라가면은 더 많은 종목들에서 기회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여-, 이것저것 종목들에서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네, 한 번쯤 주강민이를 믿고 네, 같이 매수에 동참하셔가지고 수익을 좀 올리시는 습관을, 네, 그러니까 수-, 습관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매일 먹어봐야 한 번 십 퍼센트짜리 맞아버리면 그 끝이거든요. 이렇게 길게 종목에 대한 믿음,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하방 압력은 많이 막아놔요. 물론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질 수도 있는데 막 엄청나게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막 빠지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따라오실 수 있게, 지금 여기 수익 실현한 내역들도 보시면 만일에 주가 지금 현재가가 만일 뭐 십오만 원이다 그러면 제가 뭐 한 십사만 구천 원 이상에서 수익 실현하세요 해요. 그리고 매도를 한 다음에 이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에서 내릴 수 있어야지 잘 매도를 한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거의 저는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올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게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뭐 마이너스로 가고 그런다라고 하면은 회-, 회복이 올라오기 힘들어요. 한번 올라갔던 종목들이 자-, 더 잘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 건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여기서 도움을 많이 드리니까 여러분들 뭐 하반기 어차피 무료, 무료잖아요. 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어, 수익을 크게 올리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그런 수익을 좀 올리는 습관을 좀 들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입장 요청이 또 왔네요. 이게 입장 요청이 오면 제가 이렇게 바로 채널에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하반기에는 가-, 함께 큰 수익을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어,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기는 종목 추천 티비 구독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에 좋아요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찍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힘이 되죠. 네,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내일장 어, 에프오엠씨가 지나가면서 뭐 파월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과연 금리 인하가 될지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텐데, 내일장도 네, 뭐 예상은 조금 안 좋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뭐 좋으면 당연히 좋죠. 많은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오면 좋으니까 시장도 힘을 좀 받기를 기대해 봅니다. 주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